목이 잘린 채 꿈틀대는 뱀. 뱀의 꼬리는 자신의 잘린 머리를 계속 치고 있는데, 그런데 갑자기 잘린 머리가 자신의 꼬리를 문다. 일반적인 우리의 상식으로 동물은 머리가 잘리는 순간 바로 요단강 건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도대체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걸까? 이유는 바로 녀석들의 기괴한 신체 구조에 있는데, 뱀은 평소 산소 소모량이 적은 탓에 머리가 잘려 숨을 못 쉬어도 체내 혈액 속에 남아있던 산소로 잠시 활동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파충류의 신경은 포유류와 달리 죽은 뒤 최대 한 시간까지 살아있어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고. 그런데 여기서 진짜 충격적인 점은 머리가 잘린 뱀은 마지막으로 자신의 모든 독을 짜내서 물기 때문에 잘 못 물리면 그냥 한 방에 세상 하직할 수도 있다는 것. 때문에 살고 싶으면 죽은 뱀을 봐도 절대 가까이 가거나 건드리지 말고 무조건 런 박는 게 최선이라고. 다시 한번 살펴보자면.